안녕하세요. 오늘은 동구 가양동 사백오십이의 일 번지에 위치하고 있는 힐스테이트 가양 더 와이즈 소개해요. 최고 사십구 층으로 공사 완료된 가양동의 랜드마크 아파트입니다. 대전 아이씨, 대전버스터미널, 트램 이 호선 등 풍부한 교통 인프라를 가지고 있어요. 전체 세대수는 삼백오십팔 세대 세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고 일부 세대 입주 완료 후 잔여 세대 분양 할인 분양 중입니다. 타입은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, 백오 제곱미터, 백팔 제곱미터, 백오십오 제곱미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팔십사 에이 구조는 타워형 구조와 판상형 구조를 합친 풍부한 일조량을 자랑하는 타입입니다. 백오 비 타입은 대형 드레스룸과 알파룸이 준비되어 있어요. 또한 욕실의 카운터형 세면대는 홍콩에 있는 페닌슐라 호텔에서 보았던 세면대와 비슷하여 놀라움을 금할 수 없었어요. 백팔 제곱 구조는 포베이 판상형으로 설계되었으며 탁월한 개방감이 자랑입니다. 드레스룸 두 개, 팬트리 한 개, 그리고 드레스룸에도 빛이 들어오게 할 수 있는 구조로 설계되었어요. 가양 힐스테이트의 장점은 육 평 더 넓은 실사용 면적, 일, 이 층 상가에는 병원, 식당 등 많은 상업시설들이 입점, 그리고 커뮤니티로는 사우나, 골프 연습장, 피트니스 등이 있어 그냥 이삿짐하고 몸만 오시면 돼요. 이천이십팔 년 개통 예정인 트램 이 호선 역세권 생활 프리미엄, 힐스테이트 바로 앞 씨지브이, 대형마트, 고속버스 터미널 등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어요. 그리고 타사 대비 이십 센티미터 더 높은 천정과 사면의 아파트 면적 중 삼 면 발코니를 확장했더니 육 평의 실사용 면적이 더 나와요. 현대건설만의 노하우입니다. 힐스테이트 가양더와이즈는 현재 일 차 계약금 오백만 원, 분양가 오 퍼센트 계약금, 계약 축하금 오천만 원 지급, 잔금 삼십오 퍼센트 삼 년 무이자 지원, 잔금 삼십오 퍼센트 선납 시 현금 오천만 원 또 지급 등의 혜택의 기회를 제공하니 놓치지 마세요. 가양 힐스테이트 아파트에 관심 있으시면 모델하우스 내방하시어 압도적인 가양 힐스테이트만의 도시뷰 감상해 보시고 결정하시기 바랍니다.